여러분 쇼핑하는 거 좋아하시나요? 저는 필요한 물건만 구매하는 편인데요. 오늘은 내 가정을 한번 둘러보시고 버릴 만한 물건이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요. 오늘 영상은 일상에서 물건을 버릴 때 풍수적으로 주의해야 하는 점과 남에게 물건을 받을 때 지켜야 하는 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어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빛나는 풍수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쿠팡에서 물건 자주 구매하시지요? 우리는 물건 없이 살 수 없고 물건을 구매하면 언젠가는 버려야 합니다. 지금부터 물건 종류별로 어떻게 버리면 되는지 풍수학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옷과 신발을 버릴 때에는 그냥 헌옷 수거함이나 큰 봉지에 넣어 바로 버리는 대신 일정 기간 묵혀두었다가 버릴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신발은 끈을 풀어두고 일정 기간 신지 않은 후에 버린다고 합니다. 거울류를 버릴 때에는 유리가 붙어있는 것은 반드시 유리 부분을 가려서 버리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유리와 관련된 물건들이 특별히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돈복을 주었던 것으로 잘못 다룰 경우 큰 재물 손실이 생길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화분을 버릴 때는 식물이 담겨있는 채로 버리지 않고 식물을 분리해서 쓰레기 봉투에 담고 화분은 흙을 비우고 내어놓는다는 최소한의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풍수 물건을 버릴 때에는 분해해서 버리십시오. 그림과 글씨는 표구와 종이를 분리해서 내용물을 말아서 버리고 표구는 따로 버려야 합니다. 오래된 가구류는 마음속에서 고마웠다는 마지막 인사를 한 후 버려야 기의 전이가 생기지 않으며 속옷은 일정 기간 묵혀두었다가 가위로 잘라서 검은 봉지에 넣어버려야 합니다. 칼과 가위는 날카로움을 없애고 종이나 신문지로 싸서 버리며 가방과 지갑은 다 비우고 내용물이 없도록 해서 버려야 합니다. 침구류는 반드시 싸서 버려야 하며 이불을 버릴 때에는 케이스에 넣거나 큰 비닐봉지에 싸서 버리십시오. 이러한 세심한 주의사항들을 지키면서 물건들을 버릴 경우 풍수적인 면에서 불운을 피하고 번영을 유지할 것입니다. 이외의 보통의 물건들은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버리면 됩니다. 다음으로 남에게 물건을 얻어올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약간의 돈을 주고 얻어와야 합니다. 이것은 필요한 물건을 돈을 지불하고 구매한다는 의미를 가지며 이 원칙은 웬만한 상황에서 무조건적으로 지켜져야 합니다. 만약 돈을 받기를 꺼려한다면 상황에 맞는 대접을 해주어야 합니다. 또한 집에 들릴 수 있는 물건은 책임을 질 수 있는 것으로 제한되어야 합니다. 특히 동물과 식물에 대한 책임을 피할 수 없습니다. 욕심으로 동물이나 식물을 분양받아오면 안 됩니다. 풍수의 관점에서는 가장 나쁜 상황은 동물이나 식물이 집에 들어와서 병들어 고생하는 것이며 이로 인해 죄악적인 행동을 할 수 있다고 정의합니다. 집에 들어온 것이라면 끝까지 책임져야 합니다.
또한 필요하지 않은 물건은 얻어오지 않아야 합니다. 집에 낡아서 사용하지 않는 물건이 많을수록 불행해진다고 여겨집니다. 따라서 꼭 필요한 것만을 얻어와야 합니다. 얻어오면 안 되는 물건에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가재도구인데 올해는 돈을 상징하는 해로서 주방용품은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칼, 도마, 냄비 종류, 프라이팬 등을 얻을 때에는 개봉되지 않은 상태거나 사용되지 않은 것이어야 합니다. 남이 사용한 것을 얻어오면 가정의 금전운을 해칠 수 있습니다. 둘째, 망자의 물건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망자가 직계 가족이라면 큰 문제가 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조심해야 합니다. 셋째, 불행해지는 사람의 물건은 얻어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물건이든 사람의 기운을 흡수하게 되고 불행한 사람의 물건은 풍수적으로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잘 되어 가는 사람의 물건을 얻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불행해지는 사람의 물건, 망자의 물건, 오래된 고가구는 가능한 집에 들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가구를 구매하는 경우에도 남이 사용한 것은 풍수적으로 부적절하다고 여겨집니다. 또한 버리려는 그림이나 글씨는 집에 가져오면 안 됩니다. 이는 집안의 풍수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남의 집에 걸려있던 것은 피하고 버려져 있는 글씨나 그림을 주워오면 집안의 불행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식기류와 접시류는 돈을 주고 구매해야 합니다. 개봉되기 전이나 사용되지 않은 것이어야 하며 특히 주방용품은 올해의 재물운과 연관이 있으므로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침구류는 결코 얻어오면 안 됩니다. 개봉되지 않은 것이나 사용되지 않은 것이라도 집에 들이면 안 되며 특히 돌아가신 분의 물건 중에서는 침구류를 반드시 폐기해야 합니다. 침구류는 사용자의 기운이 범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집에 들이면 불행이 생겨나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풍수법을 지켜가며 다른 사람으로부터 얻어오는 물건을 선택하면 집안의 풍수를 올바르게 조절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할 것입니다. 요즘 당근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데요. 당근에서 물건을 판매하거나 구매할 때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하길 바랍니다. 물건마다 사연이 있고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 좋은 물건 들이시고 바르게 버린다면 기의 흐름을 잘 조절할 수 있을 겁니다. 운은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작은 실천들이 모여 가정의 평화와 큰 복을 만듭니다. 오늘도 행운 가득한 날 되시길 바라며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십시오.